저랑 친한 동생이 놀러왔어요. 드디어 소개를 하네요. 이 친구는 소개를 하자면 더 퍼스트에서 퍼클런에서 오 등, 오 등한 워로드입니다. 어, 급타 워로드를 시작으로서 모두에게 알렸던 워로드, 워로드밖에 안 해요. 진짜 정말 잘하는 동생이고, 그건 조용 조용 <laughs> 그건 슈프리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루페온에서 워로드를 키우고 있는 슈프리아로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귀하신 분이 누추한 이곳에.
입니다.
귀한 곳에 누추한 놈이 온 거야.
어.
제가 왜 첫 번째 초대를 왜 워로드를 했냐면요, 요즘에 이제 유입이 좀 있다 보니까 어떤 직업들을 많이 추천을 할까 해가지고 가장 국밥이고, 백스텝만 빼면은 좀 그것만 빼면은 굉장히 국밥이라 이제 취업률도 좋고. 그냥 단순히 딱 물어볼게. 워로드 좋아?
좋죠. 네.
대부분 사람들이 질문을 할 때 괜찮나요?
네.
라는 게 이제 복합적이긴 한데, 딜이 좋냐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는 살짝 조금 갸우뚱이고, 이제 전체적인 밸런스나 뭐 그런 게 좋냐고 물어보면은 왔다 하다.
그치. 그쵸, 맞지. 맞아. 그냥 전체적인 면에서는 진짜 좋은가요?
어, 너무 딜만 볼 거면은 사실 워로드를 안 하는 게 차라리 낫고.
좋아요, 정말. 어. 그쵸. 항상 말하는 게 딜 욕심이 많으면 절대 워로드 추천까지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아무래도 직업마다의 그 특색이라는 게 좀 있다 보니까 그거를 다 충족시킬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갖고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잖아.
맞아. 엄청 많죠. 일단 뭐 무력, 기믹으로 따지자면 거의 워로드가 최상위에 되어 있고, 그다음에 내가 스스로도 죽지도 않고 뭐 파티 케어도 잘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면에서 좋긴 합니다.
뭐 그치 그치.
솔직하게 말하면.
근데 참 이게 로아라는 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워낙 공팟이 활성화되어 있던 게임이다 보니까 다 개인전이야 사실.
예, 좋을 것 같긴 한데.
누가 시너지를 잘 주고 어느 좋은 타이밍에 버블을 주고 이러한 것들을 알아주질 않아 사실. 왜냐면 내 나는 숙제만 빼고 끝나고 내가 잔열만 나오면 되니까.
그치.
약간 이런 게 너무 일반화가 너무 많이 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 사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처음에 제가 워로드 했을 때 좀 당황했던 게, 가디언 토벌에선 도발이 통하는데 이제 군단장에선 도발이 안 통하잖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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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몇 관문, 일, 이 관문 제외하고는.
어.
여기서부터는 도발이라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 예, 그쵸, 예.
맞아, 레이드에서.
근데 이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레이드에서 내가 도발을 잡아준다 워로드가, 그러면 사기캐가 됩니다. 한편으로는 진짜 사기가 될 수가 있어.
아, 이 도발이 이게 양날의 검이네 진짜. 약간 자칫 풀어놓으면은 난리가 나는.
그쵸. 맞아요. 근데 레이드에서 도발은 약간 좀 조심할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스막 입장에서도 솔직히, 예, 하는 게
어, 그치 그치. 좀 도발을 해줌으로써 다른 직업들의 내부 지표가 개박살날 수도 있어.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있지.
그럼 애초에 도발이 없었으면.
그럼 전 워로드 안 했죠.
<laughs> 워로드는 어느 시점에 좀 추천하고 싶어요? 뉴비들한테 시작부터 워로드 해라 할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하고 싶죠. 예. 그러니까 저는 하는 편이에요, 원래 항상.
어, 아, 아, 아.
근데 요즘 들어서 조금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워로드로서 자꾸 이야기를 꺼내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딜적인 부분이 저는 무섭습니다.
아, 딜적인 부분이 너무 걱정돼서 쉽게 추천하고 싶진 않다.
네. 네네네. 이게, 네, 로아라는 게 부캐가 강제 육성되잖아요.
어, 어.
근데 부캐가 내 워로드보다 더 센 거야.
어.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현타가 오셔가지고 못하겠대. 그러니까 이런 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
아. 아, 그런 부분 아니면은 뭐.
그런 부분은 아니면 저 무조건 워로드 추천할 것 같아요.
음. 초심자한테는 뭘 더 추천하시나요?
초보분들한테는 전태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고기로드는요, 모든 패턴을 다 알아야 돼요. 그 패턴을 보고 헤드 어택에서 다 넣어야 되고, 언제 이 장판이 터질지, 이 패턴이 몇 초가 되는지, 이 패턴이 다음에 뭘 쓰는지, 이 전조 모션이 뭔지 이거를 다 알아야 헤드에서 버켓 차스를 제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네, 진짜 온몸을 비틀어야 나옵니다.
그래야지 가족사진 나오지. 얘기를 들어보니까 확실히 고기가 각 보는 게 좀 어렵겠다.
어찌 보면은 진짜 쉽습니다. 어찌 보면은 나 안 죽고 나 튼튼하고 딜만 하면 되니까 쉬워. 근데 이제 제대로 내가 딜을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 그러면은 조금 요소가 필요하죠.
음.
컨트롤 중에 요소도 필요하고, 전태로드는 이게, 이게 약간 독이 될 수가 있는 거긴 한데요.
음.
전태로드를 하다 보면은 내가 안 밀려나고 안 죽으면서 패턴을 제대로 눈으로 익힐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야 이제 고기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이제 독이 된다는 소리가 뭐냐면은 그냥 나는 안 죽고 안 밀려나니까 패턴 파악을 안 해요.
음, 음, 음.
패턴 파악 없이 뭐야 나 안 죽네?
어.
그냥 딜만 해도 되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나중에 부캐 키울 때 개고생합니다.
아.
패턴을 아예 모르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겠네.
예, 장단점이 좀 확실히 있죠.
아, 이건 진짜 좋은 그거다.
어, 맞아.
이게 워로드 하시는 분들은 약간 그런 게 있다며. 도발하는 것만 봐도 얘 짬바를 좀 알 수 있다고.
어, 그쵸. 그러니까 뭐 뉴비분들은 당연히 모를 수도 있는데, 도발할 때 헤드에서 도발을 안 하고 내 딜 타임을 위해서 도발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형이 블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뒤에 버스트 때리려고 하는데 고기로드가 자기 이제 딜하겠다고 도발해서 증배보차 고개 돌린 다음에 증배보차 때리면 열받잖아요.
계열 맞지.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은근히 많아요.
어, 많지, 많지.
어, 좀 저렙 구간이나 그런 데 가면은,
그거를 조절할 수가 있어? 도발에 안에 뭐, 뭐 없어?
그러니까,
자기 사이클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내 사이클에 맞춰야 되는데 그게 딱 그 차이예요. 내가 헤드에서 도발을 하나 안 하나. 이 친구의 헤드를 따라가면서 도발을 하냐, 아니면 그냥 가만히 편히 있다가 <laughs> 도발 쿨 들어왔을 때 딱 도발하냐, 이 차이예요 그냥.
아, 그, 아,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어, 어, 예.
아, 포지셔닝 차이.
음.
어.
헤드 어택은 무조건 포지션을 잡아야 돼, 무조건.
어, 근데 나 귀찮다고 그냥 나 여기 말뚝 받고 기다릴래. 도발 왔네? 띡! 이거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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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진짜 욕 먹는 거죠.
<laughs>
그건 진짜 쌍욕 먹는 거죠. 예. 형 그거 아세요?
뭐?
도발 면역 보는 법 아세요?
아니, 몰라. 머리 있는 건 아는데?
머리 있는 것만 알고 다른 건 모르잖아요, 그쵸?
어, 어, 어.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아. 어, 내부 쿨, 그쵸? 내부 쿨인데 그 내부 쿨이 가디언 토벌에서는 안 보이는데 군단장에서는 보입니다.
그런 게 있어?
모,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어요.
오.
진짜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 봐봐요, 봐봐. 여러분들 도발했죠? 도발했는데 여기서 초록 색깔이 떠. 떴죠? 이게 도발 면역이라는 거예요.
어, 어. 우와, 이거 몰랐어.
어, 도발 저항이라는 게 이게 십 초, 구 초, 팔 초 보이잖아요. 이게 떨어지면은 이게 끝나고 나서 도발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안에 아무리 도발을 해봤자 안 통해.
어.
도발의 저항 상태가 된다. 이게 도발이 안 통한다.
야, 이거는 진짜 나 몰랐어.
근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죠.
좋은 지식이에요. 그쵸? 우리 이, 이거는 진짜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음.
각인이라 이런 거 설명을 할 건데 이 빌드를 알려줄 건가요?
네, 저는 이거를 추천을 많이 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네.
자, 일단 이 친구의 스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로드 원대 이백구십육에 전투 레벨은 아, 천육백사십오, 무기 이십오 강 품백, 그리고 구칠돌, 저바 십, 결대 육입니다. 그 보석은 올 십멸홍 중에 하나 스피어 샷도 이거 홍.
아, 어, 예, 예, 예.
예. 그리고 카드는 세고비시고 수피작은 필요한 건 다 끝났어요.
네, 웬만한 거는
훌륭합니다. 초월도 다 만땅입니다.
그렇지.
예. 팔찌, 열정, 정밀.
음, 음, 이 정도는 해줘야죠.
지리는데? 지리는데?
본캐면은
와. 고기로드의 각인.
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뭐 이제 치신인데 이제 그게 너무 많아요.
음.
신치와 치신이 정확하게 취향 차이라서 보여주고 싶은 거는 치신이죠. 치명을 높게 가져가고 신속을 한 천이나 구백으로 가져가는 세팅입니다.
어, 어.
뭐 딱 이 세팅이 정말 국민적인 현재로서 거의 국민적인 세팅이긴 하죠.
음.
원한 슈차, 고기, 저밭, 결대, 전태일에 가능하면은 정말 국민적인 세팅이 된다. 여기서 이제 뭐 고인물들이나 팔찌에서 정밀, 뭐 치명을 땡겨올 수 있다, 이런 상황이 오면은 신속을 좀 더 높여주는 게 좋죠. 이게 딱 치신 세팅이고, 그 다음 이제 신치 세팅 같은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여기에 아드레날린을 채용해야 돼요. 이,
신치는 이제 그 말은 신속을 많이 올리니까 부족한 치명을 아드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맞죠? 네네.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가 되면은 신속이 천사백이 되고 치명이 구백이 되겠죠.
어, 어.
버켓차스 딜 지분이 중요한 고기로드기 때문에 여기에 치명이 안 터지면 너무 커요. 너무 크기 때문에 아드레날린을 채용을 하시면서 이제 치저 확보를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아드 유지하는 거 귀찮겠네요?
귀찮은데 이제 거기서 중요한 게 치신과 신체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카운터 스피어, 이 형이 매력적이라고 말씀하신 이거를 채용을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
아, 아드를 채용하면?
네, 왜냐하면은 이제 Fire Bullet이라는 게 쿨이 짧고 초기화가 돼요.
쿨. 어.
그걸로 아드 유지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거를 쓰고 싶어가지고 치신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기도 하고.
음. 어, 저도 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정말 신치와 치신은 진짜 취향이라는 거.
음.
이것만 좀 확실하게.
이거 크게 박제할게요.
네, 이거는 정말 예, 진짜 취향입니다, 이거.
취향입니다, 취향. 취향이야.
예.
어, 전태를, 전태일을 주는 이유가 있어요?
전태 일을 늘게 되면 일단 쉴드량이 많이 늘어납니다. 늘어나.
특화도 안 올라가잖아.
안 늘어나는데 전태 일 자체가 여기 보시면 쉴드량 삼십 퍼센트 증가가 있어요. 각인에. 전태 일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 체감이 엄청 많이 돼요.
아.
그 다음에 또 주는 피해량도 증가가 되죠. 육 퍼센트. 예, 육 퍼센트가 이제 증가가 되기 때문에 네, 고기로드 하시는 분들한테는 무리해서 구체도 깎을 필요가 없다.
어. 괜찮네.
예, 뭐 약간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은 저는 전태 일, 네.
아, 무, 어, 어. 구, 무리는 하지 마라. 어.
워로드가 또 시너지도 엄청 좋긴 한데 이거를 뉴비분들이 가끔씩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예를 들어가지고 타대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로드 시너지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워로드는 증암 시너지가 이제 사멸뿐만이 아니라 타대분들한테도 딜 증가가 됩니다.
음. 어? 그거 몰랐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head attack, back attack일 경우 받는 피해 효과가 오, 추가로 오 퍼센트가 발생하는 거고, 이제 평상시에는 타대분들한테는 사 퍼센트까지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대분, 아니, 사멸한테는 구 퍼센트, 타대분들한테는 사 퍼센트.
어.
거기다가 플러스 반각 시너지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야, 나도 몰랐어.
근데 이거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타대분들이 야 나는 워로드 필요 없어 이렇게 이제 내치 어 <laughs> 엘릭서 음
아니야, 필요 있어. <laughs> 엘릭서는 회심인가요, 달인인가요? 그냥 정답을 내려주세요.
무조건 회심입니다.
무조건 회심이다.
예, 고기로드가 치적이 높기 때문에 다리는 조금 효율이 나오지 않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쵸.
요즘에 회심이 짱이잖아. 어, 어떤 직업이든 요즘에.
어, 불편한 점도 없고 하다 보니까 어, 회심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리스크도 없고.
네네.
팔찌는 뭐, 뭘 추천하죠?
개인적으로 제일 전 좋다고 생각하는 건 정밀이에요.
정밀.
정밀이라는 게 있으면 제가 신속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걸 변화를 줄 수가 있죠.
음. 어, 스탯을 유동적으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 그쵸. 예.
정밀 일 순위.
정밀이 무조건 저는 일 티어라고 생각하고, 티어를 굳이 매기자면은 정밀, 정밀 일 티어, 그 다음에 뭐 우월, 열정, 결대 이렇게 이렇게까지 일 티어고, 그 순환 정도는 한 일 점 오 티어 정도?
일, 일. 어. 결대. 아, 이게. 어. 근데 그거는 그 뭐지? 그 팔찌 중에 쳐맞으면은 어, 속공.
아, 속공.
그건 별로예요?
아, 예, 별로입니다. <laughs> 그거는 굳이 만약에 뭐 결투에 대해 결대, 정밀 이런 게 없다, 잠깐 정말 스쳐 지나가듯이 쓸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어. 아니, 맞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게 좋을 줄 알았지.
그쵸, 예. 나오면 돌리세요.
아.
예.
<laughs> 자, 이제 보석을 갈 건데, 보석 지분이라는 게 있잖아.
<laughs>
사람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아, 그쵸, 그쵸. 버켓 차스가 일 순위예요. 버켓 차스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버켓 차스가 멸화가 다른, 다른 건 괜찮은데 버켓 차스의 홍염 레벨은 꼭 같이 가지고 똑같다 보니까, 네, 똑같 딜 사이클이 버켓 차스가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버케 삼십 초? 오, 그러네. 음.
그런데 만약에 뭐 조금 다르게 되면은 나중에 버켓을 썼는데 차스가 안 들어와서 막 평타 때리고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게 묶음이니까.
네, 그쵸. 예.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멸화를 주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카스는 조금 익숙하신 분들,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다음 카스를 추천하는데, 그게 아닌 분들이면 이제 스피어샷, 그 다음 대어파.
스피어샷. 버켓 차스 일 순위, 그 다음에 이 순위가 스피어샷 아니면은 대어파, 이거 두 개인데, 만약에 카운터 스피어를 좀 잘하시는, 좀 능숙하게 하시는 분들은 그다 이게 버켓 차스 다음으로 얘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스피어샷, 버, 어, 대어파 이렇게 주면은 딱 깔끔하게 된다.
네, 대어파. 네네. 음. 네, 그쵸. 네네, 신멸을. 대어파. 그쵸.
이제 대어파 멸홍 세트, 넬라 홍염만, 스피어샷도 멸홍, 카스 멸홍, 그다음에 버켓 멸홍, 차스 멸홍.
네네.
어, 깔끔하네.
음, 네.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넬라 대신에 증오의 함성을 넣는 분들이 계세요.
아, 이거 대신에
네, 넬라 대신에. 그것도 큰 상관은 없기는 해요.
어,
증암으로 시너지를 더 많이 주고 싶다라는 분들은 주면 되고, 만약에 둘 다 넣고 싶다 그러면 이제 카운터 스피어에 홍염을 빼시면 됩니다.
어. 아, 이거를 홍염을 빼라.
네, 저는 이제 딜 지분을 올리기 위해서 카운터 스피어에 홍염을 넣은 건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그냥 카운터 스피어에 홍염을 빼고 넬라, 증암 둘 다 넣으시면 돼요.
어.
음.
오, 이해가 너무 잘 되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일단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스피어 샷도는 이, 이, 이고, 근데 이거 왜 트포가 사죠?
네네. 있으면 좋긴 하죠. 예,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뭐 저는 필요성을 많이 못 느껴가지고
스피어 샷도 같은 경우는 출혈이 고정인가요? 대부분?
질풍 넣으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그냥 출혈을 넣는 편을 좀 좋아해요. 다른 거 효율을 발휘를 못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출혈을 넣습니다.
음, 그냥 박았다.
네, 네.
근데 초보자분들은 출혈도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넣는다면 뭐
굳이 넣는다면 질풍이 좋긴 하죠. 예, 그나마.
질풍. 대시는 일, 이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압도를 주셨네요.
상황마다 다릅니다.
어.
상황마다 무력이 좀 많이 필요한 구간에서는 압도를 박으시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뭐 질풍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속행 넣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예.
쿨이 또 짧으니까.
엄청 짧죠. 예.
아, 잘 돌아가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대어파는 일, 삼, 이.
네.
여기도 압도를 줬네요.
여기도 무력이 필요한 구간에 제가 레이드를 갔다 왔었기 때문에 딜 넣는 건데, 정화가 필요한 곳에서는 압도를 빼고 정화를 넣긴 하죠.
아. 음. 카스는 일, 삼, 일이고.
이상하게 여기다가 속행을 쓰면은 엄청 잘 터지는 느낌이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쿨마다 계속 굴리기 때문에 속행을 사용을 하죠.
아. 그리고 증암은 삼, 일, 일.
네, 이거는 이제 방어 준비라는 거는 꾸준히 마나 음식을 드시는 분들한테는 방어 준비도 꽤 좋습니다.
어.
이게 카멘 같은 경우에는 네, 증암을 하고 나서 딜을 맞으면서 우겨 넣을 수 있는 상황들이 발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넣고 딜을 하면은 좀 더 안정적이게 딜을 넣을 수 있다.
아, 피감. 음.
그리고 이제 도발이 필요 없는 곳에서는 도발 유지 대신에 원막을 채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포인트.
이게 시너지죠.
어, 이게 시너지.
예, 이게 시너 제일 중요한 시너지죠.
여기 광분을 주셨네요.
뉴비분들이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 풍요 적용 안 됩니다. 절대 풍요는 추천은 안 드려요. 그래서 이제 저는 광분을 넣는 게 이제 어찌됐든 간에 사이클이 증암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광분을 터트리고 증배보차를 좀 빨리 넣을 수 있는, 네, 선호합니다.
음. 아, 그치. 선호한다.
예.
어. 차지 스팅거 이, 이, 이.
네.
질풍이죠, 무조건.
네, 변함이 없고 질풍입니다.
어, 버스트 캐니언도 질풍 삼, 삼, 이.
이거는 뭐, 네.
자, 그 다음에 넬라시아.
네, 넬라시아는 빠른 준비는 무조건 필수고, 정화의 함성이라는 게 이제 정말 고트 스킬 중에 하나.
어, 삼, 이, 일. 어.
예, 정화가 필요한 구간에서는 정화의 함성을 넣으시면 되고, 그,
음, 넬라 하면 거의 정화라고 거의 사람들이 쓰니까 이제 워로드 있으면 안심하지.
아, 그쵸. 그쵸. 그게 아닐 경우에는 뭐 효과 증대, 효과 유지, 이거는 정말 한 방 한 방이 아픈 곳에서는 효과 증대가 괜찮고, 그게 아니면 그냥 효과 유지 들고 계속 넬라를 바피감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예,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생존.
생존은 이제 쉴드입니다.
쉴드.
네, 쉴드를 채워주는 긴 하죠.
이건 집중이냐? 집중?
네, 마나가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마력 조절이 있긴 하지만은 넬라는 빨리빨리 써주는 게 좋기 때문에 마나가 좀 부족한 고기로드라서 집중을 써주는 게 좋긴 하죠.
음. 어. 그럼 각성기는 구, 가디언 수호만 씁니까?
이제 심판의 창이라는 거는 딜이 조금 높기도 하고 치명 확률을 올려주는 건데,
아, 이게 그거네. 나 원격할 때 이거 들어준다고 했었더구나.
어!
치적이 올라가네.
맞죠?
치적이.
예, 예. 근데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디언의 수호가 너무 좋습니다.
상태 이상, 피격 면역, 바피감 다 달려있어요. 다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디언의 수호라는 스킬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파티적으로는 모든 걸 통틀어서 진짜 거의 일 티어라고 생각해요. 네, 너무 좋기 때문에
오. 자, 이제 딜사이클을 공부해봐야지.
딜사이클 정말 간단합니다.
쉬워? 정말 쉬워?
이거는 못 따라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시너지 묻혀주세요. 도발하면서 시너지 묻혀주고 반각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해주고 그 다음에 버케, 차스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배시 돌아오면 배시 한번 반각 뭐 다시 묻혀주거나 아니면 그냥 해도 돼요.
어.
그 다음에 스피어 샷, 대화박 끝.
또? <laughs> 진짜 이게 끝이라고?
스피어 샷, 대화박 끝. 끝이에요. 예.
아, 진짜 이게 끝이라.
아, 끝이에요. 예.
아, 장난치지 말고.
그 다음에 카운터 스피어 나오면은 이제 나 때린다 그럼 바로 팍 때리면 돼요.
와. 개 쉬운데?
끝이에요. 쉬워 보이죠?
그, 근데 워로드 잘하는 기준이 뭐야?
헤드 어택이라서 그래요. 헤드 어택. 그러니까 헤드 어택으로서 이 모든 차징계 스킬을 다 넣는 게 힘들어서 그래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여러분들 이거 버켓 차스를 맨날 이제 헤드 정중앙에 꽂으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비스듬히 또 넣는 습관도 들여야 되고,
어. 그 옛날에 그 디트 구십 도 퍼펙트 스윙 같은 그 각도의 미학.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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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있고 옆에서 이렇게 고개를 돌린다 이런 식으로 때려도 헤드로 들어갑니다.
어, 그, 어, 각도를 잘 아는.
네네네.
그러면은 배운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도발을 갈겨주면서 차지 스틱.
아니죠 아니죠.
아, 잠깐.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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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예, 개 쉬운데? 일단 도발을 한 다음에 bash 갈겨주고 버케, 차스, 스페어 샷 또 대어파
그렇죠. 반각 넣어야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렇죠. 대화박 끝. 그 다음에 증배모차 돌아왔으니까 증함
이렇게 버케.
반각 넣어야지. 반각!
<laughs> 개 쉬운데? 근데 이거를 그러면 방어 태세를 끝날 때까지 계속 켜놔?
쉴드가 키고 있으면 계속 줄어들어요. 쉴드 양이. 그렇기 때문에 필요할 때 키고 필요 없을 때 끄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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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렵네.
근데 계속 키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럼 나중에 쉴드 없어가지고 피격돼가지고 버켓차스 날리는 경우도 엄청 많기 때문에.
사이클이 쉬운 만큼 이 아덴 관리랑 backstep이 핵심이네.
그쵸?
뭐 가디언이나 뭐 이런 데에서 뭐 보여드릴 만한 뭐 베스칼?
뭐 그냥 베스칼 가죠. 예, 예.
베스칼 한번 가볼까요? 어,
베스칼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서 도발을 먼저 잡아줘요.
그치.
그 다음에 말씀드린 사이클을 한번 돌려주고,
오, backstep 하면서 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쉴드 한번 채워주세요. 그 다음에 카스 같은 거 딱 나오면 써주고,
이야, 우와, 바로 가네.
증함이 쿨이 돌렸는데 얘는 면역이에요.
어, 그치?
면역인데 전 안 써요. 여기서 그냥 버켓차스 먼저 쿨에 돌려. 왜냐, 헤드를 더 고정시켜주기 위해서 때리고 나서 이제 그쵸?
오, 이야, 그냥 허수아비야.
이제 도발이 끝났죠? 면역 풀렸죠? 도발을 해서 나를 계속 보게 하는 거예요.
우와, 어어어,
그러니까 못 움직이게 그냥 제가 계속 막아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제 증함 시너지에 버켓차스가 처음엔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어.
근데 그러면 내 딜은 조금 낮아질지언정 파티원분들은 너무 편해지죠.
방금 개 섹시했어요.
음,
가만히 그냥 있- 있으면서 말하는 모습.
그쵸.
그리고 여기 그 베스칼에서 뭐 편님 나왔어요.
아하, 마이!
골드 나올 거. 와!
와, 이만 골 너무 행복한데?
<laughs>
어, 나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옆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대리가 아니다.
<laughs> 카운터.
아씨. <laughs> 아! <laughs> 여기 개 어렵네. 야, 여기 개 어렵네. 아, 여기 진짜 너무 어려운데.
왜 헤드로 안 가고 옆에서 때리고 있죠 계속?
아, 저거 걸리잖아.
저런 거는 전태를 켜도 괜찮아요.
끊어.
와!
<laughs>
아, 좀 아쉽긴 하네. 옆에서 느껴졌습니다. 예, 카운터 스피어도 계속 쓰고 싶어하는 게 느껴지고, 어, 계속 막 들고 계시더만.
어. <laughs> 아, 이거 연습 많이 해야 되겠네. 아, 재밌네. 매력적이네. 아.
진짜 매력 있는 캐릭터입니다, 진짜로.
어. 일단 워로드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좀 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고, 전 골드 이만골이 제일 좋았습니다.
<laughs> 아, 너무 매력적이다.
음.
내, 내, 나도 진짜 고기워로드 한번 조금 올려줘야 되겠다.
음, 아니 진짜 너무나 매력 있는 캐릭터라서 여러분들 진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진짜 딜 욕심 없는 성향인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직업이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그것도 있습니다. 딜 욕심이 많아가지고 온몸 비틀기로 해가지고 이제 가족선이 나온다. 그럼 또 그만큼 더 뿌듯함이 큽니다.
어, 어, 어. 아, 근데 진짜 잘하는 워로드들은 나와.
네, 네, 네 나오시는 분들 진짜 많이 나오죠.
나와.
예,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단지 그 나오는 게 고통스러운 거지.
그쵸. 예, 온몸을 비틀어야 되기 때문에
아, 저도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와, 저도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 벌써 한 시 반이야. 재밌었어.
어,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었고 또 이제 형이 너무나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편하게 했습니다. 솔직히 오기 전에 부담이 많이 됐었는데 진짜 너무 잘해주셔서 저도 정말 편하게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하고 싶은 말 뭐 홍보 한번 하고,
아, 뭐 홍보라기보다는 예, 진짜 저는 그냥 감사하다는 표현이 너무 맞는 것 같아요. 홍...
그리고 너의 방송 어떤 방송인지 또 어필하고,
아, 저는 뭐 조금 워로드 쪽이 강하긴 한데 그냥 평상시 일상 방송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좀 그게 있어요. 예, 좀 시청자분들이랑 티키타카가 좀 많아가지고 예, 서로 장난도 많이 치고 하기 때문에 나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뭐 카멘 try나 뭘 하고 싶으시면은 같이 많이 굴러요.
네. 어, 맞죠. 예, 서, 예, 예, 제가 좀 고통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try 방송, 뭐 선물 파, 선물 방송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뭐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있고.
변태 방송에 변태 방송. 어, 다 간다 하고 있어.
예, 상황 뭐 일주일 내내 한 적도 많습니다.
<laughs> 에키드나가 코앞이라서 요즘에 좀 쉬고 있는.
예.
어, 어,
덮어도 많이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뭐 필요하시면은 제가 가겠습니다.
역시 변태. 자, 그러면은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